안녕하세요. 이지바비입니다. 오랜만인데요. 여러분, 제가 오랜 구애 끝에 드디어 Awaken POE Trade가 한국어를 지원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Awaken POE Trade는 이제 라이브나 지난 영상들에서 제가 간간히 언급했던 프로그램인데요. POE 이제 플레이 언어를 한국어로 바꾸게 되면서 POE overlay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 전까지는 제가 영어로 플레이를 하면서 사용했던 프로그램이 바로 이제 Awaken POE Trade입니다. 이 프로그램 developer한테 이제 한참 됐어요. 막 1년 전도 된 것 같은데 계속 이제 이메일이나 이제 GitHub 들어가가지고 막 글 남기고 whisper하고 한국어 지원해줘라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계속 안 된다. 한국 플레이어 너무 적다. 유저 수가 적기 때문에 지원해줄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핑계를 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새해도 맞이했겠다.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이제 글을 남겼죠. 근데 이제 글을 남기고 이제 remind 해줘서 고맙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고, 당장 오늘 새벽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다. 이제 한국어를 지원한다. 근데 아직 translation 작업은 조금 덜 됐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뭐 작업이 필요하면 내가 도와주겠다라는 식으로 저도 답변을 했고, 뭐 따로 막힌 부분은 없고요. 지금 제가 테스트를 또 바로바로 해봤고 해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운 거의 99% 다 구현이 되고요. 그래서 당장 이제 POE overlay는 끄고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Awaken POE Trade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아직 적용되지 않은 부분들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다운로드를 어떻게 하냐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네, 다운로드는 지금 이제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거고요. 이제 들어가셔서 고르셔야 되는데 installer랑 portable이 있는데 저는 installer를 추천합니다. 이게 그렇게 heavy한 프로그램도 아니고 이제 자동으로 업데이트도 해주고, 만약에 뭐 PC방 같은 데나 그런 데서 사용을 하신다면 portable 쓰셔도 좋은데 저는 웬만하면 installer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다운로드 받으시고 설치하시고 이제 관리자 모드까지 설정을 해줘야겠죠. 이제 관리자 모드는 이제 예를 들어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 Awaken POE Trade를 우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 위치 열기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Awaken POE Trade.exe 파일을 여시고 속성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호환성에서 관리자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 실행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제 당연히 관리자 권한을 물어보겠죠?
네, 확인해 주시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POE가 이제 ready 돼 있고 백그라운드에서 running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환경 설정을 바로 들어가야겠죠. 환경 설정을 하시기 위해서는 Shift하고 스페이스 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뭐가 없죠? 이게 뭐야? 라고 싶으실 텐데 여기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시면 이제 환경 설정이 나옵니다. 뭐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가 볼게요. Hotkey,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키를 입력했을 때 어떤 이제 행위를 실행을 하게 해주는 이제 그런 키들인데요. bind를 해줘야 돼요. 이제 뭐 전에 설명드렸던 PoeOverlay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뭐 price 체크하는 거, 그다음에 지금 이 환경 설정 창을 불러오는 거, 그다음에 map의 모드를 체크해 주는 거, 그다음에 뭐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아이템의 정보를 보여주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stash tab scrolling에서 컨트롤하고 마우스를 휠을 하시면은 위로 아래로 이제 다 가능하게 해줍니다. 만약에 그게 마음에 안 드시면 disabled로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open without auto hide라고 했는데요. 이게 어떤 차이냐면요. auto hide 모드에다가 이제 bind를 하시게 되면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잠시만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마우스 커서가 넘어가잖아요. 그럼 사라져요. 저는 그게 싫어서 이거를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Open without auto hide. 이게 자동으로 마우스 커서가 벗어나도 사라지지 않게 하려고 이제 이걸 사용하는 겁니다. Overlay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 설정 불러오는 건데 Shift Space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게 익숙해져서 이게 기본 값이고요. 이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다음에 map 체크랑 item info는 같이 가요. 이제 map에다 갖다 대고 컨트롤 S를 눌렀을 때는 map에 대한 이제 뭐 그런 modifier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아이템에 갖다 대면은 아이템에 대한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걸 수정하셔도 이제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그다음에 cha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PoE overlay에서 설명드렸듯이 이제 PoE에는 다양한 명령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명령어들을 여기에 command를 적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hotkey로 bind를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hideout, 즉 인신처 가는 걸 F5번, 그 다음에 캐선창 가는 걸 F9번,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귓말한 사람한테 thank you라고 보내는 게 F7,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귓말한 사람한테 초대를 보내는 게 F6, 그 다음에 이제 파티를 떠나는 게 F8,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PoE overlay와의 좀 차이점이 나타나는데요. 막 제가 예를 들어서 템을 막 올렸어요.
막 올렸는데 여러 명이 귀추를 하잖아요. 근데 나는 첫 번째 사람한테 파티 초대를 하고 싶으면 poeoverlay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리스트가 뜨잖아요. 위 상단에. 그래서 거기서 골라서 해주면 되는데 얘는 가장 마지막에 연락이 온 사람한테 파티 초대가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저희가 보는 이제 시선에서 이제 따로 칸을 차지하지 않고 이제 바로 단축키로 이제 초대를 보내거나 아니면 뭐 직접 우클릭해가지고 초대를 보내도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불편하시다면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invite랑 thank you 보내는 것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무슨 템을 최저가로 올리면 귓말이 여러 명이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내가 파티 초대한 사람한테 thank you를 보내야 되는데 가장 마지막에 귓말한 사람한테 thank you를 보내버릴 수가 있으니까 네, 그런 점은 유의해 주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general 같은 경우는 따로 손댈 부분은 없습니다. 이 두 부분이 체크되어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폰트 사이즈가 너무 크다 그러면 조금씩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price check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rice check 같은 경우는 이제 리그 당연히 이제 해당되어 있는 리그를 당연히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뜨지 않는다, refresh 눌러주시고 만약에 private league, 즉 개인 리그를 즐기고 계시다면은 개인 리그의 이제 이름과 뒤에 이제 이렇게 영문으로 두 글자 letter 두 개 되어 있고 PL private league로 되어 있고 숫자가 이렇게 쫙 있을 거예요. 그거를 가져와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Account name 같은 경우는 뭐 따로 설정해 주실 필요 없고요. 그다음에 show seller는 이제 말 그대로 파는 사람이 누군지를 이제 last character name으로 보여줄 거냐 아니면 account name으로 보여줄 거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굳이 필요 없습니다. 네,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쓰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no로 갑니다. 그 다음에 fill stat value, 이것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bento를 사는데 수량이 10인 걸 이제 이게 얼마인지를 검색을 하려는데 이제 exact value로 할 거냐 아니면 10% 즉 이제 10% 낮춘 값을까지 검색을 할 거냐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앞, 위, 아래로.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exact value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직접 수치를 조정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네, 선택하실 필요 없고요. Show Memorize Cursor Position도 뭐 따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도 해주셔야 될 거는 Extra time to prevent suspicious rating limit이라고 있는데 이게 아이템을 막 여러 개를 한 번에 계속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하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lag이 걸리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 뭐 60초, 뭐 10분, 1시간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방지하고자 내가 컨트롤 D를 눌렀을 때 연속으로 막 빨리빨리 눌렀을 때 그 delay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4초로 잡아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map check 같은 경우로 가보시죠. Map check는 뭐 이따가 또 따로 다루긴 할 건데 2차 방어선 정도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Map을 롤링할 때가 아니라 map에 들어가기 직전에 쓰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한국어로 뭐 원소라고 치시면 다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제 원래는 안 됐어요. 그래서 좀 답답하셨는데 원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시고 내가 선택한 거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선택한 거 쫙 하고, 자, 빨간색 돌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item info도 넘어가 보죠. 뭐 item info는 다른 게 없습니다. 뭐 find in stash에 제가 컨트롤 X라고 잡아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감정 주문서를 찾고 싶어요. 그래서 컨트롤 갖다 대고 컨트롤 X를 누르면 감정 주문서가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감정 주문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찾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gift card나 이런 거 하실 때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검색을 내가 지금 내 inventory에 있는 거를 stash에 어디 있는지 찾고 싶을 때 정도 하는 용도고요. 굳이, 네, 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잘 쓰진 않고요. 그리고 컨트롤 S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wiki, PoEDB, find in stash라는 옵션이 나와요. 그래서 굳이 컨트롤 X를 누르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선택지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find in stash 누르면 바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뭐 그다지 잘 사용하진 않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고요. 환경 설정은 여기가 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뭐 dump sorting, cheat sheet, 그다음에 map rolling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Dump sorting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사용을 안 해요. 왜냐면 그게 이제 map rolling이랑 좀 이어지는 건데요. 이제 map rolling에 가져다 대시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hide, edit, move and delete이 있는데요. 뭐 delete는 거의 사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이제 mod chieftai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 도는 걸 제외한 걸 보여주기 하기 위한 이제 map regex를 해서 이제 적어둔 거고요. 얘가 약간 저장 공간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클립보드. 그래서 클립보드 1, 2, 3, 4가 되는 거고요. 내가 이걸 누르면 네, 제가 저장해둔 regex가 이런 식으로 뜨는 겁니다.
되게 획기적이죠. 네. PoeOverlay는 이런 기능이 없어서 이제 매번 이제 regex 사이트에 들어가서 regex를 복사하고 다시 붙여넣고 좀 지났다가 그거 없어졌어. 그래서 다시 또 다시 해야 되고 했었잖아요. 네, 그런 기능들을 이제 대신해 주는 겁니다. 저장 공간을 만들어준다. 나의 클립보드가 따로 생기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뭐 투사, 뭐 감최세, 급회 이런 식으로 해서 해놨고, 한국어 무조건 잘 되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해놓고 더 추가도 가능해요. 그래서 뭐 캐릭터별로 모드를 적어주셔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덤프, 뭐 sorting 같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걸 찾으시려면 뭐 하셔도 되고, 그냥 currency 뭐 원하시는 currency를 적으셔도 되고, 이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활용도가 무궁무진하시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입맛대로 골라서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뭐 따로 hotkey는 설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그냥 컨트롤 shift enter 누른 다음에 여기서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네, 다른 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cheat sheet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바깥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걸 추가한 상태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준에 관련해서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된 걸로 아는데 안 됐으면 3.23 업데이트 우측 하단에 적혀 있네요. 업데이트 된 거라고. 그래서 이게 업데이트된 버전입니다. 그래서 뭐 따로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기 전에 그냥 Shift Space 누른 다음에 이렇게 갖다 대고, 아, 힐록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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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구나 라고 바로 보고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강탈 언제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용도를 위해서 뭐 자물쇠 따기 같은 경우는 누구누구누구가 갈 수 있고 몇 레벨까지 갈 수 있고 이런 표시를 해줍니다. 뭐 이름이 안 써 있는 건 아쉽지만 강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얼굴만 봐도 누가 카르스트고 누가 네넷이고 뭐 이런 거 아시겠죠. 그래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edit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choose file이 떠요. 자, 지운 다음에 제가 choose file 한 다음에 강탈 정리 하고 해서 클릭을 해주시고 Shift Space를 다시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됩니다. 자, edit을 끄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만약에 다른 부분도 원하시는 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셔서 불러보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뭐 다른 또 브라우저를 열어서 그런 번거로움을 많이 해소시켜 줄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막 지금 막 다다다다다 <laughs> 정보를 막 이렇게 드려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 프로그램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프로그램이고 정말 유용하게 썼던 프로그램이고, 이게 한국어를 마침내 이제 제 오랜 구애 끝에 이제 적용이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한국 커뮤니티에서도 한 세 리그 전인가 3.19 때인가 3.18 때인가 그때 이제 어떤 유저분께서 직접 이걸 한국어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 뒤로는 따로 안 하시고 마셨는데 이제 적용됐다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저는 또 이제 쉽게 아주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이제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기 때문에 POE overlay, 뭐 POE Awaken POE Trade, 그 다음에 뭐 Trade Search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입맛대로 골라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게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